어, 방시혁 하이브 회장 사주를 보겠습니다. 방시혁은 대한민국의 작곡가이자 음악 프로듀서이며 어, 하이브의 설립자이다. 본가는 남양 방씨다. 서울대학교 미학과 재학 중에 유재하 음악경연대회에서 동상을 수상했다. 자, 작곡가 겸 음악 피디로 수많은 히트곡을 제작했고 스타 오디션 위대한 탄생의 심사위원으로 활동했다. 출생은 천구백칠십이 년 팔월 구일생 오십이 세 쥐띠입니다. 부모는 방극윤, 최명자, 어, 설립조직, 주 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빅히트 뮤직, 어, 하이브, 하이브 뭐 재팬, 이버스 컴퍼니. 수상은 어, 엠넷 아시안 뮤직 어워드 베스트 제작자, 어, 골든 디스크 제작자상. 학력은 서울대학교 경기고등학교, 음반, 음반사 빅히트 뮤직, 하이브 이렇게 나오는데 이 분이 사주를 제가 대충을 봤어요. 가족은 뭐 일남 일녀 중 첫째, 아버지는 박건융, 어, 친형은 박준혁, 외삼촌 최규식, 종교는 무종교, 소속사 하이브 이사의 의장입니다. 의장, 회장이죠. 이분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십이 세 임자연의 무신월의 임신일입니다. 대운수가 십, 어, 기유 경술 신해 임자 계축 갑인 을묘 병진 정사 대운입니다. 아, 임신일주가 쥐띠의 원숭이 달, 원숭이 날에 태어났습니다. 임수일간은 큰 바다, 큰 강, 태평양, 큰 물이에요. 이 수일간은 지혜 있고 총명한데 정력이 좋아요. 어, 신월에 가을에 태어났습니다. 무신월에. 어, 금생수 하니까 월지를 등용해 신앙한 사주예요. 이 편재, 편인이에요, 편인. 그리고 무신월 자체가 편관 편이에요. 이 편재가 용신입니다. 사주 편재가 없어. 대운에도 편재가 없어요. 육십 세까지. 편재가 그냥 없는 사주. 이 사주 어떻게 이 회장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대운이 그냥 깡이에요, 깡. 제가 봐도 살아있는 것도 명하다고 봐야 돼요. 그 어떻게 이 몇 수천억 재산을 가지게 됐고, 이런 이제 사주를 보겠습니다. 이 사주가 일단은 신자진 수국 사마, 수가 엄청나게 강합니다. 임자연, 이 전부 다 비견급제죠. 무신월, 신금의 임수, 신자진 수국, 일지가 편인, 장생이에요. 생모하고 인연이 없는 사주, 이 사주는 그냥 계모가 있는 사주, 계모가. 생모하고는 완전히 인연이 없어요. 그 장성살, 이게 이제 홍염입니다. 홍염. 자가. 장성이에요. 그래서 일찍 이 음악 무용 배우 유흥계통의 홍염살이기 때문에 이 이제 유흥 엔터테인먼트 음악 무용 이런 계통에 문무겸비하고 높은 벼슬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일찍 홍염살이 있는 양인이에요. 급제 양인이야. 그럼 이 사주는 일찍 대장부 스타일로 갑니다. 양인이라는 것은 형부를 맡은 살인데 인생은 파랑만장해요. 그런데 외양은 굉야유한 듯 하더라도 내심은 무자비한 성격이에요. 이 사주가. 가정도 적막해요. 그래서 이런 그 임자라는 것은 양인인데 홍염살이에요. 얼굴이 좀 미남이 될 가능성입니다. 편인이 장생이니까 인기가 많아요. 인기가. 음악, 무용, 배우 어, 이런 사주인데 이 사주는 의사, 배우, 운명가, 이발사, 운명, 운명가, 배우, 의사 이런 사주예요. 그런데 편관, 무신원은 편관 편인입니다. 격국은 편관, 편관격이죠. 복잡한 대인관계, 아, 복잡한 대인관계, 건축업, 청부업, 조선업, 굵직굵직한 이런 직업을 가지는데 작곡자입니다. 작곡가. 이제 신자진 수국되고 홍염살이기 때문에 유흥계통에 기생, 여자 같으면 기생이죠. 남자 같으면 이 유흥계통에 일을, 일찍 일을 하고 사십 세 임자 때문에 이 홍염 장성 이제 대박칩니다. 사십 세 때. 이게 신강한 사주에서는 이게 이제 종왕격, 종왕격이 된다. 수로 간다고 봐야 되는데 무토가 있어요. 무토 편관이. 종도 시주도 만약에 밤에 태어났다. 해자축 시다 이러면은 가종색격이 됩니다. 이 사주가. 가종왕격이 되는데 자시다 이러면은 그래서 이 인성비급 초년부터 인성비급운이잖아요. 물이 많은데 물이 계속 도는 거예요. 이 사주가 육십 세까지. 그럼 이 물로 따라가는 사주예요. 물로. 물로 따라가면서 홍염살, 장성, 홍염, 장성살 사십 세 때 대박친다. 임자 때문에 이렇게 봐야 됩니다. 봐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편재가 용신이에요. 병화, 큰 태양. 어떻게 병화가 도로지를 못해요. 전부 물인데 큰 태양이 도와, 불이 도와야 되는데 평생 육십 세까지 물이 도웁니다. 그 이 사주는 불발될 가능성이 있어요. 불발. 모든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요번에 에스엠 이수만 회장하고 하이브 방시혁 회장하고 합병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수만 회장한테 유리하는 이 합병이 됩니다. 방시혁 회장은 저 육십 세부터 식신 갑인대운부터 운세가 좋아져요. 오십오 세 되어야 운세가 더, 연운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원래 같은 경우에는 겁재상관이에요. 원래도 운세 좋은 운세 아닙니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양인이 있는 사주, 양인. 그러면 이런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 사주는 양인이 신자진 수구 사막돼 있어갖고 출생지를 떠나서 원지에 가서 사는 사주입니다. 다른데 원지에 약간 다른 쪽으로, 정통이 아니에요. 다른 쪽으로 가서 사, 살고, 이 원래 자기 마음대로 하던 처궁이 작년에 인신충 때려서 처궁을 극합니다. 내 일지 처궁 자리를. 원래는 모유 원진살이에요. 내 처하고 다툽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생기고, 내년에는 약간 좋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갑진월. 내년 운세는 좋, 좋습니다. 원래는 좋다고 볼 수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원래 사회적으로 다툼이 있고 내 가정적으로 다툼이 있어요. 회사, 회사 관계에 다툼이 있고, 그리고 자묘, 국가적으로 불쾌감이 생기는 운세예요. 원래는 좋지가 않다. 그리고 이 사주는 제가 편재가 용신이에요. 이런 인성 비급 대운 오십구 세까지 도왔는데 이 다 불발입니다. 불발. 제가 봤을 때 저 요번 합병도 불발이다. 좋은 것이 없어요. 대운 일 세부터 십구 세 기유대운도 신강한 사주에 편재, 편인이 월지예요. 편관 편인이면 편재가 용신이에요. 식신 편재가 용신인데 편관이 있기 때문에 목화가 용신입니다. 음, 편관이 있고 이제 일단은 재성 병화가 용신인데 숫자는 칠, 이, 칠 빨간 재성이 용신이에요. 불이 도와야 돼. 이 사주는. 불이 언제 도옵니까? 불이 팔십 세 때에 도와. 그 이 사주는 다 불발될 가능성이 있어요. 인생 자체가. 좀 안타까운 면이 있어요.
그 빨간색 숫자는 이십칠, 여름에 좋은 일이 많이 생깁니다. 시력이 나쁘잖아요. 그 목화가 용신이에요. 화가 용신이야. 사주상에 화가 없어요. 대운에도 화가 안 좋아. 팔십 세까지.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어, 여름에 좋은 일이 생기고 남쪽 니은 리을 리을 티귿이 대기란 사주요. 제가 봤을 때 이 합병되면은 다 이수만 회장 쪽으로 유리한 그런 합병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대운 또 십구 세 기유대운은 정간 정인이에요. 도화대운이에요. 그 요 대운이 요게 좀 괜찮습니다. 정간 정인 일찍 도화대운이 와가지고 이 작곡으로 가고, 어, 이십 세 경술대운은 최악이에요. 이게. 어, 뭐 편인 편관 이때는 뭐 엄청나게 안 좋다고 볼 수 있고, 삼십 세 신해대운은 정인 어, 비견 걸로 요 때는 약간 괜찮습니다. 그런데 질환이 생길 수 있고, 사십 세 임자대운은 어, 비견 겁재 양인대운이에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지만은 약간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오십 세 객축대운은 겁재 증감, 오십칠 세 되면은 약간 숨통이 트입니다. 이 사주. 오십오 세 이후에 지금은 무기 합화되네. 약간은 구제는 될 거예요. 오십 세부터 무기 합화되니까 편관 겁재 합되면서 약간은 괜찮아진다. 그렇지만은 그래도 답답한 거는 있어요. 원래는 운세가 좋지가 않아요. 내년은 약간 식신평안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육십, 오십 원래는 좋은 것이 없을 가능성이 있고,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부터 좋아집니다. 오십사 세부터 좋아집니다. 이 사주. 제가 봤을 때는. 오십사, 내년부터 운세가 괜찮아진다. 원래 어, 양력 이월달 갑인월은 식신식신, 원로는 괜찮아요. 삼월달도 을묘는 처궁은 안, 안 좋습니다. 이월달 인신충, 삼월달 모신 원진살, 처궁은 좋지 않아요. 사월달 돼야 이 사주는 좋아집니다. 사월달 병진월 정재, 어, 음, 평강 좋아요. 오월달도 정사월, 양력 사월달부터 운세가 풀립니다. 정사월은 어, 정간편재, 유월달 무, 무월은 편간 정재 대기라죠. 칠월달 기미월도 정간 정간 대기로 팔, 구, 십, 십일, 십이월은 보통이고, 그래서 이 사주는 음, 이, 삼월달은 처궁은 좋지가 않아요. 운세는 보통이고, 사월달 돼야 운세가 완전히 좋아지고 답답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약간은 오십 세까지는 굉장히 많이 답답했을 거예요. 오십오, 오십 세부터 약간은 풀렸는데 하여튼 사십구 세까지는 나름대로 뭐 인기를 가진다고 하지만은 답답했고, 육십 세 돼야 뭐 시원하게 풀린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은 약간은 숨 쉴 거예요. 오십부터는 무게 합화되니까 화가 생기겠다. 불이 없어요. 이 사주. 불이 용신인데 방시혁 회장은 불이 좋아야 돼. 불. 그리고 풍수도 항상 태양 가까이 고층, 햇빛이 많이 드는 풍수, 남향집, 숫자 이십칠, 삼팔 이칠 이런 숫자가 빨간색, 파란색, 옷도 빨간색을 입어야 돼요. 검정색은 좋지가 않아요. 흰색이나 검정색 좋지 않고, 풍수도 햇빛이 많이 드는 그런 태양빛이 많이 드는 풍수, 저층보다는 고층, 아파트 최고층이 좋고 태양 가까이 가면 좋고, 남쪽 창문, 그런 새나 물이 좋지가 않아요. 불, 나무나 불, 이런 풍수가 좋습니다. 그래서 좀 답답할 가능성인데 어떻게 뭐 하여튼 대박 쳤어요. 홍염, 홍염살이 있고 이래서 편인, 어, 편관격이 편인 편관, 하여튼 외국을 편력해야 됩니다. 외국에 가는데 어쨌든 간에 이 사주는 하여튼 파란 불행운이 많다니까 사주 자체가 답답할 거예요. 작곡자로서 크게 인기를 누리지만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고, 하여튼 이수만 회장이 뭐 머리를 써서 뭐 이런 그 합병을 할 것 같은데 이수만 회장이 잘 하겠죠. 양인이 있는 사주, 이 사주가 초년부터 파란만장합니다. 편관 편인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답답하죠. 답답. 지금 대운에 금요 대운이기 때문에 일단 황족 양반으로 갈 수 있는 발명의 재간이 있고 처가의 도움을 받아요. 생모하고 인연이 없는 사주다. 뱀이나 토끼, 사묘가 천을귀인입니다. 원래 천을귀인 대운이 왔어요. 원래. 그래서 어째 뭐 귀인의 도움으로 구사 일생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귀인의 도움으로 구사 일생한다.
원래 천덕기인, 월덕기인, 이렇게 구사일생합니다. 원래 장성살이 있으니까 이런 예술계통에 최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문무겸비하고, 작년에 역마가 도왔습니다. 어, 유금이 홍염살, 아니 도화살, 어, 이런 사주인데, 아이고 뭐 한 육십 세 돼야 편안하게 살 그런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말년에 대박치는 사주입니다.